텔레비전에서 보시는 분은
1년 다 아니까 지금 이따 우러나오면
너무 감사해요. 우러나오면
아,
왜냐면
이제 노후를 어디서
네, 아니 따뜻한 물 있어요 혹시?
수박 한쪽을 훨씬
지내야 될까 하다가 남양주
목사님은 시원하게 우러난 다음에
목동면에 아파트를 보다가
아니
제가 미국에서 오래 살았어요.
나보고 여기가 위험하니까 여기 잘 보이거든요.
27년 살았는데 여기는 또 주택에 대한 편하긴 편한데
이쪽으로.
넘어져?
아파트를 다시 살려고 그러다 보니까 남양주가 너무 좋은, 조용하고 좋은 데라서 집을 조그맣게라도 짓고 제가 하고 싶은 집에서의 가든 콘서트 또는 이 안에서 우리가 지난주에는 비가 와서 식사는 밖에서 하고 이제 연주는 안에서 가졌습니다. 여기 이렇게 안으로 들어와서 5월 되면 이걸 열고요. 이제 10월달 가을 연주가 끝나면 여기를 이제 저것처럼 이렇게 유리를 낍니다. 그래서 이 안에다 또 실내가 되고 해서 실내 실외로 공연을 할 수 있는 정도로 집을 지었습니다.
그건 또 무엇이에요? 와, 기가 막히네. 좋네.
작지만
아유, 아유, 고마워.
아따, 여기가
재작년에 가든 콘서트를 하려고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장님이 절대 하면 안 된다. 그리고 재작년에 못하고 작년에도 절대로 하면 안 된다.
좋아요.
그래서 작년에도 못하고
내가 키도 크니까 여기 높은데
올해는 했습니다.
내가 다 차지한 거.
제가 수동면 입성리 140-28인데 제가 면리 이런 데 주소를 가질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는데 면리에 살아 몇 동 몇 호 이렇게만 살다가 너무 그 위치가 이렇게 좋아서 오늘 제 소원 이루는 그래서 오늘 우리 수동면민들 대부분 또 저희 이웃들을 모시고 가든 콘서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오늘 연주를 위해서 이기복 면장님께서 많은 애를 써주셨습니다. 저는 뭐 여기 오신 분들 거의 아는 분이 없어요. 뵌 적이 없지만 그렇지만 이렇게 와주신 거는 우리 이기복 면장님께서 음악을 좋아하시고 또 우리 면에서 이렇게 음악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으시다.
아, 속이 안 좋을 때는
흔쾌히 허락을 해주셨습니다.
딱 좋아, 이게.
우리 이기복 면장님 오셔서 잠깐 감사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뭘 또 챙기셨어. 거기 찾아가지고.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수동면장 이기복입니다. 네, 참 그림이 좋습니다.
관리 선생 안 보인다.
이게 파란 잔디 위에 이렇게 앉아 계신 여러분 보니까 상당히 표정도 밝고 상당히 기대하는 이런 기대에 들떠 있는 그런 표정인데, 하여튼 일요일 날 저녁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참석해 주신 수동면 사회단체장 여러분과 또 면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뒤로 좀 나와라, 뒤로 나와라.
오늘 가든 콘서트는 우리 남양주시 교향악단 김남윤 단장님께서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우리 단장님과 우리 악단 여러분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마음의 문과 몸의 문을 다 닫고 살게 됩니다.
너무 지금 해놨네. 이따가 되는데 책상에서 해야 되는데
오늘은 조금 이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마음과 몸을 좀 열어놓고 클래식한 음악이 여러분 몸과 마음에 스며들 수 있도록 조금 편안한 자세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기야 포장해라 네가. 응?
네, 딱 한 분만 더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화도 수동 화도 시의원 당선자이신 박윤옥 시의원님께서 오셨습니다. 네, 해주셨습니다.
아니 아직 못 가.
감사합니다.
그래
이 설문지 같은 거 하나씩 받으셔서 남양주시 교향악단이 제가 3년 전에 등록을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연주를 거의 못했어요.
음악회 그래 저녁까지 먹어버렸는데. 미안해. 죄송해요.
또 남양주 곳곳에서 또 이런 연주 또
네, 엄마 죄송해요.
우리 남양주 시민들이 가까이 들을 수 있는 클래식뿐만 아니라 즐겁게 들을 수 있는 쉬운 트로트도 필요한 트로트 소개를 하고 독창 있는 트로트 그리고
그냥 마누라가 지보고 엄마라고 그래요. 올 거 아니야. 올 거 아니에요. 내가 지금 불안해 죽겠네. 아유. 있는데
우리는 옷할 것이 아 오케스트라라는 것이 이런 거구나 또 아시는 분도 많이 계시는데 알고 계시는 많이 계신 이따가 끝나고 간단히 써주시면 여기 성함 쓰이는 것도 감사하겠고, 오늘 연주는 현악 오케스트라입니다.
큰아들이다, 큰아들. 큰아들.
오케스트라는 현악기가 있고 목관악기, 금관악기, 타악기가 있는데 오늘은 현악기만 연주를 하겠습니다.
저녁 밥 해놨는데 일찍 안 온다고, 일찍 안 온다고, 응?
그래서 바이올린, 비올라, 첼로, 콘트라베이스 제가 나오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성스럽게 저녁을 해놨더니 안 온다고 전화를 해도 주지도 않는 거야.
이제 우리 단원들이 나오겠습니다.